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국민가수 갈라쇼 녹화장소에서는 정동원으로부터 선물상자를 받자 솔로몬이 아기처럼 울었다. 무슨 선물? 솔로몬과 정동원의 친분을 알게 된 멤버들 놀랐다. 현장 스태프에 따르면 정동원은 대기실에서 이솔로몬을 만나 선물을 줬다. 이솔로몬은 선물 상자를 열자마자 눈물을 흘리며 정동원의 선물이 어머니를 떠올리게 한다고 말했다. 정동원과 이솔로몬의 친밀도에 모두가 놀랐다. 자주 만나지는 않지만 두 사람의 관계는 매우 각별한 것 같다. 한편 정동원을 지키기 위해 이성미, 조혜련, 김지민이 뽕숭아학당에 출격한다. 뽕숭아학당 인생학교 70회에서는 강원도 정선으로 떠난 여행 2탄 뽕미호대나 함께 명절 특집을 방불케 하는 최대형 스케일의 트롯 배틀 스트리트 트롯 파이터가 공개된다. 크루 이름에서부터 카리스마가 느껴지는 이모 정동원은 삐약이 정동원을 지키기 위한 무서운 이모들이 대거 출동했다. 분위기를 압도하는 이성미, 조혜련, 김지민의 든든한 지원에 정동원은 우리 팀이 제일 셀 거예요. 멤버들만 믿겠습니다. 라며 신뢰감을 드러냈다. 이찬원과 황윤성은 트로트계의 아이돌답게 똑같은 핑크색 재킷을 맞춰 입고 누가 우리에게 덤벼라며 젊은 패기를 보였고, 이후 아이즈원 출신 최예나와 에버글로우의 리더 시연을 격한 환영으로 반기며 청춘시대 크루를 완성했다. 탑크루의 주장 영탁은 대기실에서 크루원들을 기다리며 들뜬 마음을 감추지 못했는데, 이내 찐친 라인 아웃사이더 나태주 별사랑이 등장하자 환하게 웃어 보이며 찐 케미를 보여주겠다는 각오를 다졌다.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정동원이 광고 모델로 활약해 온 아이비클럽과 재계약을 체결했다. 지난해 정동원을 모델로 발탁한 아이비클럽은 정동원 군이 가진 특유의 발랄함, 넘치는 에너지와 더불어 지치지 않고 항상 성실하고 바른게 노력하는 모습이 자사가 추구하는 브랜드의 이미지 방향과 적합하다고 생각해 모델로 추가 발탁하게 됐다고 전한 바 있다. 평소 삐약이라고 불리는 정동원은 귀여움, 도도함, 시크함, 멋짐, 깜찍함, 아련함, 신기함, 카리스마, 순수함, 웃음, 러블리 등 다양한 표정을 지으며 귀염뽀짝한 표정 부자의 면모를 드러내며 광고 촬영을 마쳐 주목받았다. 평소 에너지 넘치는 모습과 건실한 이미지, 밝은 에너지로 사랑받고 있는 정동원은 학생복 브랜드의 모델로서 또래의 맑고 건강한 에너지로 팬심을 자극할 예정이다. 특히 정동원은 요식업, 요양 서비스 브랜드 등의 모델로 광고계 블루칩의 행보를 이어오고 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